뭔 얘기?
사장님
<laughs> 무슨 얘기 하려고 오늘은?
해야지 돼요.
오늘 얘, 뭔 얘기 할 거 있어요?
그거 있잖아.
응,
옛날에
응,
친구랑 기차 타고 여행을 갔었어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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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구나.
부산에 친구가 있었거든. 그래 갔는데 둘이 <laughs> 좋았어.
응, 어, 어, 서면, 부산 서면에 갔구나.
서면인가 남면인가 가서 그래 서면. 어, 근데 구미는 지하철이 없잖아.
응, 어, 맞아.
그래가지고 생전 지하철을 안 타봤는 거라.
응, 어, 응,
그래가 기차에서 내려갖고 어디까지 지하철을 타고 오라 그러는데 지하철을 타봤어야지.
응, 어,
그러니까 줄을 쫙 섰는 거라. 이제 표 그거 하는데 나가는데 이제 표 끊어 갖고 나가죠.
응, 응.
하여튼 그랬는데 앞에 가는 아줌마들이 전부 다 가방을 갖다가 위에다가 탁 올리는 거라. 올리니까 문이 칙 열리고 문이 칙 열리고 이러는 거라.
어디서? 어디 문에 댔다고?
새 덩어리 이래 돼 있는 거 있잖아.
<laughs>
그게 착 열리고 착 열리고 하는데 내가 이제 뒤에서 탁 봤지.
어, 그렇게.
나, 내가 내 친구보다 똑똑해요. 내 친구도 몰빵해.
응,
그래갖고 내가 가방을 착 올리니까 안 널리.
가방을 올리고.
또 올리니까 또 안 널리.
그 아줌마들 가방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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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 들어넣는 거?
또 안 널리.
그 아줌마들.
그러니까 그러니까 내가 무식했다는 거라.
그런 게. 그래 토큰이 붙어가지고 탁 열리나.
그, 아니겠지.
토큰인가 봐.
토큰이 아니겠지.
그 뭐신고?
카드겠지.
그때 카드 나왔어.
무식하게 그까지 마.
그때 뭐
동전여지 열리요.
카드가 그때부터 카드가 있었구나.
어, 그게 지하철 교통카드라 교통카드.
어, 교통카드.
어, 그때 처음 알았다니까.
그렇게. 어, 맞아. <laughs>